자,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한국에 계신 어떤 한 집사님의 이야기예요. 어떤 집사님이 주일 오후에 주일에 설교 말씀을 딱 듣고 감동이 됐어요. 그래서 자신이 기도에 대한 말씀을 들었는데 자신도 기도를 많이 하고 이 기도의 능력을 좀 갖고 실천하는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작정하고 금식하러 기도원에 올라갔습니다. 일주일 동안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기도의 능력을 좀 경험해보고 싶다. 그래서 작정하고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주일날 들었던 말씀이 계속 생각이 나요. 오늘 본문 말씀에 있었던 23절의 말씀인데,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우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이 말씀을 계속 기억에 나서 품고 기도했어요. 일주일 동안 금식하면서 열심히 기도에 집중했더니 정말 기도의 능력이 생긴 것 같았어요. 믿음이 생겨요. 기도한 대로 정말 다 이루어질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기도를 마무리하고 내려왔습니다. 근데 계속 아까 그 23절의 말씀, 이 산들이 들려서 바다에 던지려 하면 던져질 것 같다라는 그러한 믿음이 생긴 거예요. 얼마나 기도를 열심히 했으면 그 믿음이 생긴 거예요. 내려와서 집에서 딱 집 앞에서 섰습니다. 자기가 기도했던 산을 향하여, 북한산에서 기도하고 갔는데 북한산을 향하여, 북한산아 지금 들려서 한강에 빠질지어다. 분명히 이루어질 것처럼 마음에 확신이 있었고 믿음이 있었어요. 북한산아 들려서 한강에 빠질지어다. 더 크게 더 믿음을 가지고 외치며 기도했습니다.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목사님께 찾아갔어요. 목사님, 아니 말씀을 대로 믿음으로 기도하면 그대로 이루어진다며요. 내가 정말 믿음을 갖고 있었고 정말 산을 들어서 강에 빠지면 될 것 같았는데 왜 저는 말씀대로 안 된 것입니까? 하면서 화를 내면서 따졌답니다. 근데 목사님이 그렇게 대답했대요. 집사님, 하나님께서 북한산을 한강에 빠뜨리셔야 될 이유가 전혀 없으십니다. 혹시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께 한번 물어봐 보셨습니까? 하나님, 저 산이 한강에 빠져야 됩니까?
무엇이든지 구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라고 대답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큰 소리로 외치는 것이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것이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기도는 믿음의 사람에게 주어진 소중한 특권이에요. 하지만 그 특권을 나의 욕심을 이루기 위하여 사용하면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할 때 그 기도가 진정한 특권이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님과 온전한 관계 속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올려드릴 때에 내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닌 주님과 동행하는 관계로서의 바른 삶이 바로 우리의 기도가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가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기도, 그리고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의 의를 위하여 아름답게 드려지는 기도가 되어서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우리도 그 주의 응답으로 기뻐하는 기도의 응답의 삶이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의 기도의 응답의 특권을 누려가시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 같이 함께 찬양하시고 오늘 말씀 기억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우리 함께 찬양하시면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귀 기울여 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 주님, 우리에게 제약 없는 특권 주시는 기도의 특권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하나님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특권을 주신 하나님 믿음으로 믿고 기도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둠의 밝은 빛을, 어둠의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다 같이 한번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님, 우리에게 주신 이 기도의 특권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우리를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이루어주시는 놀라운 기도의 응답의 체험을 모두 다 해나갈 수 있는 그러한 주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주여.